Nope. Nope.
혹시 마스크 없으세요? 예, 한번 착용 부탁드립니다. 혹시 마스크 있으신가요? 예, 착용 좀 부탁드립니다. 혹시 마스크 없으신가요? 예, 착용 좀 부탁드립니다.
열차 내 이동이 어려운 혼잡 단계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승객은 탑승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
실례합니다. 혹시 마스크 있으신가요? 예, 착용 좀 부탁드립니다. 좀 실례합니다. 혹시 마스크 없으신가요? 실례합니다. 혹시 마스크 없으신가요? 네. 오늘 이 지하철 타실 때 마스크 착용을 하셔야 되거든요. 아, 네. 안내 말씀드립니다. 오늘부터 지하철 이용 시에는 마스크 착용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
평소에 차고 다니는데 오늘 좀 일찍 나오다 보니 깜빡했어요. 확산을 막, 막자고 하는 캠페인인 것 같으니까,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보면 괜찮은 캠페인이라고 생각해요.
당황스러웠는데 그냥 뭐 이해는 하고 불편하긴 하지만 예방하기 위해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